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작과비평 200호 특집 인터뷰 용혜인 의원님 모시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문학평론가 한영인이라고 합니다. 네, 의원님 나와 계신데요. 많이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지금 이제 창비가 이제 200호를 맞고 이번 200호 특집 테마가 미래거든요.
<laughs>
그래서 함께 미래를 이야기할 정치인 중에 용혜인 의원님이 가장 적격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창비에 대해서는 좀 알고 계셨나요?
네, 저도 이제 대학생 때 이렇게 창비 또 열심히 봤었던 기억도 있고, 저희 같이 일하는 의원실도 그렇고, 처음에 이 창비 인터뷰, 특히 200호 특집 인터뷰 제안을 받았을 때, 아, 이건 잘해야 되는 인터뷰다. <laughs> 꼭 해야 된다. 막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좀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오늘 좀 긴장도 되고, 좀 영광스럽기도 하고, 좀 잘해야 된다는 부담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용혜인 의원님 하면 <clears throat> 제일 먼저 떠오르는 기억이 이제 올해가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9주년이 된 해고 그때 세월호 참사 직후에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시위를 조직하시면서 언론이나 신문에 나온 이미지가 있었어요.
네.
검은 옷을 입고 대열의 선두에 서서 애도와 분노가 뒤섞인 표정을 짓고 있던 그 이미지가 아마 저는 우리 시대의 어떤 마음을 대변하는 하나의 이미지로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일을 통해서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정치에 입문하셨고 그 다음에 노동당을 거쳐서 이제 기본소득당을 창당하시고 지난 총선을 통해서 국회에 입성하셨습니다. 직업 정치인으로서 생활을 처음 해보신 거잖아요. 좀 어떤 감회가 있으신지 좀 짤막하게 좀 말씀해 주시면.
네, 저는 이제 사회운동을 하던 사람인데요. 이 사회운동의 여러 가지 요구들을 어떻게 현실에서 현실화할까를 많이 고민했던 순간들이 있었고, 대한민국에서는 정치가 가장 중요한 창구이자 또 수단이기 때문에 원하는 방식으로, 원하는 모습으로 좀 세상을 바꾸려면 정치를 해야겠다, 직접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2016년 총선에 이제 처음으로 출마를 하고 정치를 하게 됐고요. 세월호 참사 이후에 이제 사회운동을 하면서 저와 같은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을 만나고 만들어내는 게 저의 어떤 일이었어요. 그래서 세월호 참사에 같이 분노하는 사람들을 각자 그냥 개개인이 혼자 분노하는 게 아니라 어떤 광장에 나와서 함께 분노하도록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주로 했다면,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는 이제 동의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어떤 다른 의견을 가진 뭐 정부 부처 관계자나 혹은 뭐 시민단체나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설득하고 뭐 이야기 나누고 토론하는 것, 이렇게 좀 역할 혹은 하는 일이 조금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구체적으로 현실에 발 딛고서 뭘 바꿀 수 있을지, 뭘 바꿔야 하는지들을 들여다보는 시간들이 저에게는 좀 지난 3년이 굉장히 흥미로운 시간들이었고, 실제로 뭐 남들이 볼 땐 되게 소소해 보이는 일일 수 있지만 이렇게 세상을 바꾸는 일에 영향을 미쳤다, 돌 하나를 올렸다라고 생각이 들 때 좀 굉장히 뿌듯하기도 했고요.
제가 또 최근에 의원님 되게 인상 깊게 본 장면이 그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장면이었어요. 그때 이상민 행안부 장관에 대해 재난관리 주관기관 지정과 관련해서 되게 날카롭게 추궁을 하시면서 결국 그 행안부가 그 주관기관이었다라는 것을 이제 끌어내시고 하셨죠.
실토했죠.
재난관리 주관기관 정하셨습니까?
네, 정하지 않았습니다.
시행령 안 지키신 거 맞죠?
아니, 행안부가 주관기관이 된 거라니까요.
그거 언제 정하셨는데요? 아까 안 정하셨다면서요?
네, 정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정한 거죠.
아까 안 정하셨다면서요?
네, 정하지 않았어.
그래서 저는 그 사태를 보면서 어떤 면에선 이게 윤석열 정부의 한 성격을 단면을 되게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기본소득당 홈페이지 이렇게 가보면 윤석열 정부의 퇴행에 맞서 이제 뭐 기본소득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를 이제 국회에 들어가서 지켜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피부에서 느낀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총평을 먼저 짧게 하자면 아직도 대통령이 아니라 본인이 검찰총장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검찰총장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무능한 대통령의 검찰공화국, 그리고 이 검사 동일체라는 조직 규범이 국가 조직에까지 그대로 반영이 되면서 어떤 자기 조직 유지를 위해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챙기고 또 어떤 자신들에 대한 혹은 조직에 대한 비판은 전혀 수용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이제 국정운영 전반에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총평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정치 철학이라거나 통치 이념이라거나 뭐 아니면 정책 기조라는 것이 부재한 이 무능뿐만 아니라 이 낮은 지지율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본인의 세력 유지를 위해서 퇴행적인 모습들을 보이기도 하고, 이념적으로 퇴행적일 뿐만 아니라 어떤 인물의 어떤 기용이라거나 아니면 어떤 전략, 외교안보 전략 이런 데에서도 굉장히 좀 그런 모습, 퇴행적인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복합적인 지금 시대에 아주 이렇게 한국 사회가 당면한 위기를 극복할 능력이 없는 정부다라고 좀 평가를 하고요.
근데 이 퇴행이라는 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한국 사회가 역사적으로 합의해왔던 어떤 마지노선을 넘는 퇴행이다라고 좀 봅니다. 그러니까 보수 대통령이 집권을 해서 보수적으로 사회를 운영하는 것은 뭐 예상할 수 있는 일이지만 이 선을 넘고 있다. 특히 이제 세력관계 측면에서 한 가지가 그렇고, 두 번째는 이제 정책 측면에서 선을 넘는 퇴행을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세력관계 측면에서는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굉장히 극우적 흐름을 보이는 거죠. 뭐 검찰 출신들의 국가기구의 장악, 굉장히 많은 검찰 출신들이 지금 온갖 요직들에 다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검사 출신들을 활용한 어떤 권위주의적인 통치 활용 등도 좀 두드러지는 성격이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정책 노선의 측면에서도 뭐 4.3에 대한 여러 가지 평가, 그리고 광주 5.18 운동에 대한 폄훼, 그리고 2018년 폐지됐던 이제 기무사의 부활이라거나 아니면 노동조합을 굉장히 적으로 간주하면서 적대시하고 공격하는 전략들, 그리고 여가부 폐지 같은 어떤 이데올로기적인 공세들, 이런 것들을 이어가고 있고, 여기에는 굉장히 노골적인 의도가 담겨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대화의 국면이 전혀 만들어지지가 않는 거죠. 기본적으로 국회를 혹은 국회의원을 야당을 자신들 대한민국의 미래를 같이 만들어 나가는 파트너로 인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에서 저는 거의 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혹은 하려고 하는 노력도 보이지 않고 자기들의 지지층에게만 구애하고 그 사람들의 구미를 만족시키면서 통치를 이어가려고 하는 이런 행태도 되게 문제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그게 어떤 검찰공화국의 한계인가?
음,
라는 고민도 좀 하는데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적대적 관계, 그러니까 나와 나의 편 아니면 적대적 관계로만 치환하는 모습을 윤석열 정부가 1년 동안 줄기차게 보여왔다고 생각해요.
음,
그게 뭐 MBC에 대한 이제 그 바이든 날리면 논란 때도 보여준 모습이고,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에 대한 태도도 마찬가지죠.
음,
그래서 자신들에 대한 비판을 그냥 국민들의 그냥 이렇게 객관적이고 담담한 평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적대 세력이 나에 대한 공세다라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게 뭐 지금 한일 정상회담 여러 가지 논란들에 대한 태도도 마찬가지고, 김건희 여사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 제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뭐 그래서 이제 그 국무위원들도 국회에 와서 보이는 태도들이 이렇게 국회의원들과 싸우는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 노력들을 저는 열심히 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주 대표적인 장면이 한덕수 국무총리가 대정부 질의 때 독도가 한국 땅입니까?
음,
한국 땅이 맞죠? 이렇게 물어봤더니 절대로 아닙니다 라고 했거든요. 저는 물론 그게 한덕수 총리가 정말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생각해서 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그런 말이 순간적으로 튀어나온 그 저변에는 어떻게든 야당 의원의 말에 무조건 반박하고 싸워야 된다라는 것이 깔려있기 때문에 일단 반박하고 본다라는 측면에서 절대로 아닙니다라는 실수를 하게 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국무총리가 이러니 사실 그 아래에 있는 국무위원들도 다 마찬가지 태도로 국회의원들을 대하고, 그러다 보니 국회와 정부 간의 소통은 꽉 막혀 있고 어떤 것도 합의할 수 없는 적대적인 어떤 공세들만 남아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주제를 약간 바꿔서 기본소득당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이 정치라고 하는 게 아까 말씀하신 여러 가지 보람을 느끼시는 그런 활동들이 지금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효능감을 가져다주는 제도인 동시에 이 공동체의 미래를 또 준비하는 우리가 인류가 갖고 온 제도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각 정당들이 자신들이 내세우는 의제, 그다음에 보여주려고 하는 미래의 비전 같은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기본소득당 용혜인 의원님이 지금 계신 거기서는 이제 임금 노동이 곧 소득인 사회를 벗어나서 사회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공유부, 그러니까 공공적인 부를 모두가 평등하게 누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기본소득을 단일 의제로 전면에 내거시고 계십니다.
제가 2018년, 2019년에 직접 좀 기본소득당이라는 정당을 운동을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건 아무래도 이제 광장민주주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 광장민주주의라는 게 좀 한국의 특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정치가 워낙 어떤 꽉 막혀 있고 이 제도 정치를 견인하는 역할을 이제 광장민주주의가 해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이게 이제 87체제의 산물인 만큼 이제 87체제를 방어하는 방어적 성격이 굉장히 크고 저항적인 성격, 방어적 성격이 특징이자 좀 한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2016년 말에 이제 촛불이 시작이 됐잖아요. 그것의 결과는 이 박근혜 정부를 무너뜨리는, 그러니까 87체제를 지키는 방식으로 작동되긴 했지만 그 안에서 분명히 어떤 새로운 미래를 향한 요구들이 저는 있었다고 생각해요. 특히 이게 나라냐라는 질문이 저는 그랬다고 생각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들을 국가에게 요구하는 시간들도 분명히 존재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이 이제 아주 전면화되어서 문재인 정부 시기 동안 그런 개혁들, 사회경제적 개혁들까지 완수하는 힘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지만 그 장면들을 보면서 이 광장민주주의의 에너지가 어떤 저항권적 투쟁이 아니라 무언가를 요구하는 주권적인 행위로 진화할 수 있도록 정당의 역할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 지금 우리 사회에 필요한 대안, 그 주권적 요구의 중요한 대안 중에 하나가 기본소득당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기본소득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정당을 한번 만들어서 정치의 영역으로 우리가 한번 이끌고 가보자라는 생각으로 좀 창당을 했던 겁니다.
확실히 산업 구조가 달라지고, 그러니까 노동에 대한 가치관이 좀 달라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완전 고용 패러다임에서는 이제 노동할 권리, 그러니까 정규적으로 어딘가에서 소속되어서 정년까지 일할 권리가 강조됐다면 젊은 세대들에게서는 그렇게 평생 노동을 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세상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대신 이 소득은 그것들을 벌충할 수 있을 정도로 가능하게 하는 어떤 안전장치 정도만 되면 나는 좀 다양하고 실험적이고 도전적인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저희가 창당을 할 때 주로 썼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제가 어느 토론회 발제문에서 썼던 표현인데요. 노동이 신성한 것이 아니라 인간이 존엄한 것입니다.
음,
라는 말을 이제 토론회 발제문에서 썼었고, 그리고 자유로운 어떤 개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상정할 때 보통의 진보 진영에서는 노동할 자유를 많이 이야기합니다.
음,
근데 기본소득당은 노동으로부터의 자유, 특히나 임금노동이겠죠. 를 많이 이야기했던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고민을 했던 이유는 2017년에 이제 개헌 움직임이 이제 한국 사회에 등장을 하면서 당시에 이제 제가 기본소득을 국민의 권리로 헌법에 집어넣는 운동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온국민 기본소득 운동본부라는 것을 만들어서 그때 이제 저희가 국민의 권리로 기본소득을 넣는 것뿐만 아니라 노동의 권리와 의무를 삭제하는 것을 이제 주장을 했었어요.
음, 음,
노동의 의무를 헌법 수준으로 규정하고 있는 나라는 역사적으로 이 박정희 정권에서 만들었던 지금까지 유지되어 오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헌법, 그리고 현실사회주의 국가인 소련에서 스탈린 체제의 노동할 의무를 헌법에 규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좌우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음,
파냐 좌파냐 혹은 뭐 자본주의적이냐 사회주의적이냐 이전에 이 노동의 의무라는 것은 굉장히 근대 이후의 사회를 강하게 규율하는 규범이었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아우슈비츠 수용소에도 일하지 않는 자를 먹지도 말라라고 써 있었다고 하잖아요. 기본소득이 갖고 있는 철학은 이 노동만을 어떤 시민의 조건으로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민의 자격 그 자체에 둔다라는 점에서 어떤 민주주의의 주체 혹은 지금 사회의 주체가 누구냐, 그러니까 노동하는 시민이 아니라 그냥 시민이다라는 점에서 좀 차이가 있고 시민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기본소득이 제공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회, 한국 정치는 항상 선거 때마다 수혈이라고 뭐 젊은 피라고 해서 늘 각계의 인재를 두루 살펴서 이게 픽업을 하잖아요. 예전에 같았으면 이제 뭐 386도 그런 식으로 이제 픽업이 된 정치인들이고, 아마 지금 내년 총선을 앞두고 또 각 당에서도 인재 영입이라는 명목하에 다양한 또 이런 것들을 시도할 텐데, 근데 국민들이 느끼기에는 그렇게 해서 새롭게 발탁된 정치인들이 선명한 비전이라던가 소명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여주지 못해서 실망하는 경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그럼 그런 정치인들이 좀 갖춰야 될 대면해야 될 과제랄까 태도랄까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지 않는 것이 한국 정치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한국 정치는 언제나 국회의원 총선거 한번 하고 나면 한 절반 정도는 초선 의원이 뽑히는 문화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번 절반 정도는 물갈이를 한다는 것이고 그만큼 새로운 인물들이 국회에 계속 들어온다는 것인데 정치는 계속 그대로죠. 변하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새로운 인물이 아니라 새로운 세력이 국회에 들어와야 한다는 것이고, 제가 이제 선거제도 개혁 논의하면서도 여러 차례 이야기한 바가 있는데, 예를 들면 뭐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뭐 이준석 신당 이렇게 세 당이 있으면 그게 다당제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국힘 1, 국힘 2가 있는 것이죠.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어떤 세력이 분당을 해서 나온다고 해서 그것이 다당제라고 볼 수 있느냐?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결국에는 새로운 노선과 가치를 이야기하는 새로운 정치 세력이 등장해야 되는 거고, 제가 기본소득당이라는 어떤 독자적 정당을 통해서 뭔가 소수정당이지만 계속해서 정치에 참여하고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려고 하는 것은 그런 새로운 정치 세력을 구성하려는 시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도 이제 진보정당 운동을 한 10년 정도 했지만 진보정당 운동을 하면서 느꼈던 답답함은 변화하는 시대를 따라가지 못한다라는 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노동의 신성함에 진보정당이 똑같이 갇혀 있고, 기본소득이라는 대안을 이야기할 때 좌파와 우파 상관없이 똑같은 비판을 받을 때 그게 굉장히 충격적이었거든요. 최근에 이제 진보정당들이 그렇고 그 한국 정치 자체가 굉장히 미시적인 것을 많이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거대 담론은 끝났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지금 한국 정치의 문제는 거대 담론이 부재한 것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얼마 전에 K칩스법이 이제 국회에서 통과됐어요. 그러니까 반도체 관련해서 세액공제를 확대해주는 법안인데, 물론 이제 제가 각종 조세특례들에 반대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 산업구조에 대한 여러 가지 안배로서 반도체 산업에 대한 세액공제 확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반대했어요. 왜냐하면 이 반도체 산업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는 이 미중 간의 패권 경쟁, 그리고 지금 신자유주의는 이미 그 생명을 다했고 새로운 그 경제 체제, 그 산업 체제 재편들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이 굉장히 미묘하고도 복잡한 <laughs> 위치에 있죠. 중국과 가까이 있으면서 중국과 많은 교역을 하고 또 정치적으로는 미국과 굉장히 가깝게 있는 이 상황에서 한국이 어떤 전략을 채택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과제인데, 사실 그런 고민을 국회 차원에서 혹은 대통령실에서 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대통령은 그저 한미동맹이라는 가치 외교를 중심으로 대한민국을 몰고 가고 있고, 야당들, 뭐 민주당뿐만 아니라 뭐 진보정당도 마찬가지로 그런 능력을 좀 상실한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많이 한국에서 관심이 되는 게 이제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인데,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그냥 단순히 지금 경제 위기 속에서 인플레이션 조금 어떻게 줄여보고자 하는 법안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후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신자유주의 시기를 거치면서 굉장히 심화된 이 불평등과 양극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기업들에게 어떤 인센티브를 주고 어떻게 그 불평등과 양극화 해소에 더 참여하게 만들 것인지를 미국 중심으로 사고하는 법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고민들은 하지 않죠. 굉장히 미시적으로 그저 반도체 산업이 중요하니까 여기 세금 좀 깎아줘야지 라는 거 이상을 넘지 못하는 것이 어떤 거대 담론이 사라져버린 지금 대한민국 정치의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지금은 어떤 대한민국을 만들 것인가를 이야기하는 거대 담론들이 다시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200호를 맞아가지고 또 다른 100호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25년 후의 미래를 어떻게 설계하고 예상할 수 있을지가 하나의 테마거든요. 그래서 의원님께서 혹시 생각하시는 25년 후의 한국 사회의 모습 어떨 것이다, 혹은 어때야 한다, 이런 것들을 하나의 키워드를 좀 중심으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의 키워드를 뽑자면 저는 투자국가의 발명,
투자 국가요?
투자국가의 새로운 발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미래연구에서 가능미래, 위험미래, 선호미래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능미래는 지금의 상황을 그냥 내버려 두면 다가올 미래인 거고, 위험미래는 그냥 가능한 미래보다 더 비관적인 미래, 그리고 선호 미래는 뭔가 지금의 상황에서 뭔가를 바꿔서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아갔을 때에 가능한 이제 좋은 미래 같은 건데, 뭐 지금의 어떤 위기들을 저는 그대로 내버려 두면 최악의 어떤 위험 미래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뭐 대표적인 게 이제 기후 위기인데요. 향후 10년의 선택이 뭐 이후에 뭐 수십 년은 물론이고 앞으로의 수천 년까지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선택을 우리가 해야 되는 시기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정치가 위험 미래가 아닌 선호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그 방안들을 고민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5년 후를 조망하는 키워드는 투자국가의 새로운 발명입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는 기본소득 사회라는 것은 이 복지국가 이후에 단절되어 있는 투자국가라는 것을 새롭게 발명함으로써 가능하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다음 총선에서 이 미래투자국가라는 이름의 비전을 제시하는 것을 목표로 열심히 내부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국가의 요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국가고 하나가 투자인데, 첫 번째로 국가를 이야기하면 이 불평등과 기후위기라는 이 시대적 과제를 해결하는 데에 정부의 역할이 필수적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의 역할에 대한 새로운 정립을 요구하는 시기이고, 이 신자유주의 담론과 제도가 반세기 가까운 시간 동안 만들어 온 이 불평등과 기후위기라는 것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아까 기존의 논리로는 지금의 위기를 극복할 수 없고 새로운 미래를 열 수 없다라는 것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중 사이의 기술 패권 경쟁이 벌어지고 있고 주요 경제 블록의 보호무역화가 뚜렷해지고 있는 추세 속에서 한국이 경제의 혁신 그리고 활력이 굉장히 절실하게 필요하고 결국에는 정부가 나서야지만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 요소인 투자를 좀 말씀을 드리면, 저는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제 욕심 같아서는 GDP 2천조 원의 절반인 1,000조 원 정도를 정부 재원으로 조달을 해서 투자를 하자라고 말씀하고 싶지만, 세금을 올리는 방식으로는 뭐 이 정도 규모의 대규모 투자 재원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재원의 조달 때문이라도 좀 새로운 투자국가의 발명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저는 중앙은행이 이제 정부가 발행하는 녹색 채권을 직접 인수하는 방식이나 아니면 정부가 필요한 만큼의 화폐를 직접 찍어내는 방법을 좀 제안하고 싶어요. 근데 이게 현행의 통화제도와 재정정책에 대한 아주 큰 틀의 개혁이 수반되는 과정입니다. 뭐 쉬운 일은 아니지만 결국에는 국가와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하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장기간 투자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인내 자본이어야 한다라는 건데요. 신자유주의를 거치면서 장기 투자를 기피하고 좀 수익의 주주 배당을 올리는 방식으로 이제 전환이 됐잖아요. 근데 우리 시대의 절실한 이 불평등과 기후위기라는 문제를 해결하려면 투자가 혁신의 성과를 낼 때까지 장기적으로 인내할 수 있는 인내 자본이 절실하다. 근데 역시 국가만이 이 장시간을 인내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롭게 등장하는 투자 국가가 이 탈탄소 녹색 산업과 그리고 디지털 전환에 집중 투자를 하고 여기서 발생하는 이 공공투자라는 것에 대한 공동의 지분을 확보를 해서 투자 성과에 대해서 기본소득으로 배당을 하자라는 것이 이제 저와 기본소득당이 고민하고 있는 미래 투자 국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 모두가 사회적 생산에 대해서 배당권의 형태로 지분권자로 만드는 것이 이 투자 국가의 새로운 발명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국가의 투자라는 것은 결국에는 국민의 공동 투자인 거잖아요. 그만큼 이제 산업에 투자가 되었을 때 국민의 지분으로 남아서 여기 산업에 대한 투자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모두가 평등하게 나눌 수 있는 분배 체제를 새롭게 도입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고 전제다. 저는 이것을 이제 공유 지분형 기본소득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내용을 이제 올해 8월에 이제 한국에서 열리는 기본소득 지구 네트워크 대회에서 직접 좀 발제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미래투자국가라는 것은 이제 기본소득 이전에 미래 전략이자 소유 개념에 대한 도전이다. 그래서 쉽지는 않지만 꼭 해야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25년이라는 시간은 한 1세대 정도가 지나가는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다음 세대가 공유지분형 기본소득을 실현하는 국가 체계에서 살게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게 이제 우리 세대의 과제를 해결하고 다음 단계의 시대의 과제를 고민하는 그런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한국 정치의 문제 중에 하나가 거대 담론이 없다는 말씀 주셨는데 방금 이 거대한 이야기를 들으니까 <laughs> 가슴이 뛰면서 한 25년 뒤에 한 번 더 모시고 그 사이에 한국이 과연 투자국가로서의 면모를 얼마나 강화했는지에 대한 얘기를 확인해보고 싶다는 꿈이 생깁니다.
네, 25년 뒤에 뵙겠습니다.
네.
<laughs>